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집을 상속받게 됐습니다. 십 년 정도 거주하셨던 집이고 매매가액은 십이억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저도 삼 년 전에 집을 산 터라 현재 일 가구 이 주택인 상황입니다. 부동산세도 부담이 되고 상속세도 많이 나와서 두 집 중에 한 채를 팔아서 내야 할 것 같은데 어떤 집을 파는 게 더 나은 건지 고민이 됩니다. 종부세는 뭐 어쩔 수 없이 내야 되는 건가요? 일시적인 이주택자인데 이것에 대한 혜택이나 절세 방안은 없는지도 궁금합니다. 아, 결국 이 집을 파는 게 더 좋은 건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좀 궁금해하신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먼저 사연 보신 소감 어떠신가요?
네. 네. 아, 예, 요즘 뉴스에서 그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 규제들이 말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네, 그 상속으로 또 일 가구 이 주택이 된 경우에 대해서도 많이 걱정이 많이 드는, 이제 여러 가지 걱정이 드시는 것 같고, 어, 한번 같이 알아보면서, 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어쨌든 상속세 내셔야 되잖아요. 이 재원 마련 어떻게 좀만 좋을지부터 좀 팁을 좀 주시자면요.
네. 어, 상속세 재원 마련을 현명하게 하는 방법은 좀 자꾸 미리미리 대비를 <laughs> 네.
또 알 것 같아요. 미리 <laughs> 계획해두어라 이런 말씀 해주셔야겠군요.
네네. 미리 상속세에 대한 계획을 세우고 대비하는 것이 네, 가장 좋다고 생각되는데, 어, 상속이 개시되고 나서 그때 돼서야 알아보고 하면은 네, 좀 제한적인 것이 좀 많습니다.
어.
그래서 예상치 못한 세금에 휘둘릴 때가 많기 때문에 미리 어, 보험 가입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혹여나 상황이 여의치 않은 경우에는 어, 분납이나 연부연납 제도를 활용하는 법도 있겠습니다.
지금 상담자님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으로나마 지금 일 가구 이 주택이 되신 상황이잖아요.
네.
요거 하나를 처분하신다고 한다면 보유주택과 상속주택 중 어떤 거 처분하시는 게 좀 더 이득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어, 만약에 둘 다 처분을 안 한다고 했을 때는 뭐 연부연납 제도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뭔가 하나를 처분해서 그 처분 금액으로, 매도한 금액으로 상속세 재원을 마련한다고 한다라면 우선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되는 게, 이제 원래 이제 상속이 일어나기 전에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으시려는 어떤 계획이 있었던 분이시고, 이제 상속주택이 한 채뿐이라고 한다라면 어, 상속주택 특례주택, 아, 상속주택 특례 규정을 적용해가지고 어, 한마디로 그러니까 상속주택이 없다고 생각해서 비과세가 가능한 상태였으면 비과세를 한번 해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상속주택이 있다고 하더라도 네, 그 현재 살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 비과세 요건을 갖추기만 하였다면 네, 비과세를 받아서 네, 양, 어, 구억까지 비과세를 받는 거죠.
아. 네.
예, 구억까지 비과세를 받아서 상속세 재원을 마련할 수도 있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어, 상속세를 계산할 때 상속주택은 또 시가로 신고를 하다 보니까 어, 상속세, 상속주택을 음, 이제 그 매매하게 되면은 그 매매할 때 금액이나 상속세 그 상속 신, 신고 시기하고 재원 마련하는 시기가 별로 차이가 나지 않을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시가대로 팔게 될 거니까 양도세는 구-, 크게 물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상속주택을 당장 상속 후에 네, 매도하게 되더라도.
음,
네.
그렇군요. 어, 지금 상담자님 같은 경우에는 종부세도 걱정을 좀 하셨어요.
네네네.
종부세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어, 상속으로 인해서 주택이 이주택자가 됨으로, 어, 기본 공제액이 예전에 구억인데 십일억, 십일억으로 이제 개정된다고 하는데, 그 일 세대 일 주택 그 공제액이 아니라 이제 육억으로 공제액이 줄어들게 되고, 또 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이 주택 그 세율이, 예, 이 주택으로 세율이 인상이 되게 되겠죠.
네. 음.
다만 그게 유월 일일 기준이기 때문에 그 전에 주택을 처분한다라고 하면 네, 여전히 일 주택으로 적용될 것입니다.
상담자님이 이와 같은 상황에서 그래도 좀 절세를 해보기 위해서 알아두면 좋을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아, 네. 우선은 뭐 이 주택이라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만약에 자기가 살던 집을 매도할 계획이셨다면 상속주택 특례를 이용해서 우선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양도해서 일 세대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상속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정대상 지역이고 중과 대상 주택이라 하더라도 오 년 이내에는 중과세가 배제되므로, 어, 오 년 내에 처분하는 것을 네, 추천해 드립니다.
음.
네, 그리고 상속주택 같은 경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어, 유사 사례 가액들이 많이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 주택이나 다가구 주택 같은 경우에는 네, 비교할 수 있는 유사 사례 가액이 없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 상속, 상속세 신고할 때, 어, 감정평가를 통한 시가 산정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세무사님과 함께 상속세에 관련한 전반적인 내용들 살펴봤는데요. 어, 정답이 나와 있어요. 세무사님 말씀처럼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또 전문가와 적절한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상속 진행할지 좀 미리 계획 세워보시는 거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